안녕하십니까. 이시형티비의 이시형입니다. 아주 심야 티비에 참 재밌는 영화를 한 편 봤습니다. 제목이 케네디를 대통령으로 만든 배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아, 이 차 대전이 이제 막 시작하면서는 일본이 아주 뭐 승승장구로 쳐들어 내려오고 있을, 그때 아마 이 케네디가 어디 필리핀 근처 어디에 아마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배가 작은 배였으면 전함인데, 일본 큰 전함이 뭐 얼마나 큰지 뭐 이게 아주 지나가니까 뭐 완전히 배가 두 동강이 나버렸습니다. 그래서 좀 그때 참, 어, 전우도 두 사람이 잃고 십오 명 증원인 것 같습니다. 정말 칠흑 같은 밤에 일어났던 정말 끔찍한 사고였었죠. 그래서 이제 다 모았는데 결국 두 사람은 이미 이제 사망을 하고, 여러분 날이 새고 보니까 정말 망망대해, 뭐 어디라고 어디 보이는 하나도 없는 망망대해에 정말 낡은 배, 반조각 난 배 구석에 모두 올라타고 있다는 걸 이제 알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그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요즘 우리 젊은 애들도 정말 그 어렵게 어렵게 공부를 하고 대학을 나왔지만 취업이 안 되니까 여기를 봐도 그렇고 저기를 두들겨 봐도 그렇고 어디고 문을 열어주는 데가 없습니다. 그때 우리 젊은 애들이 얼마나 좌절을 경험을 해야 했을까. 참으로 망망대해 이렇게 정말 내몰린 그런 심경은 아닐까. 저는 순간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케네디도 그때 중위였습니다. 중위. 그러니까 그 함장이죠. 예, 작은 배지만. 예, 그래서 참 이 해군 중위 함장이 이 나머지 열세 식구를 이끌고 그 참 망망대해에 여러분 그 찌그러진 반조각난 배를 타고 어디론가 이제 살 길을 찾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참 이렇게 흘러가다 보니까 이제 저 이렇게 이제 섬이 이제 나타났습니다. 이 그 배에서 그 섬까지가 육 킬로미터라 그럽니다. 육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면 상당한 거리죠. 시월이니까. 이걸 헤엄쳐서 가야 됩니다. 정말 한 사람의 낙오도 없이 결국 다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도착을 하고 보니 거기는 이미 일본군이 점령을 하고 있는 섬이었습니다. 여기 자칫하면 이제 일본군한테 발각되면은 뭐 꼼짝없이 정말 포로가 되거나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아주 절박한 상황이 며칠이 계속이 됩니다. 그래도 이제 케네디가 자기가 위험을 무릅쓰고 무슨 방법이 없을까 그러고 이제 찾아다니다가 결국 원주민의, 원주민의 도움을 받아서 이제 이 전원이 탈출을 하게 되는 이제 이런 그 광경을 그려놓은 건데, 이제 모두 이제 집으로 홈커밍을 정말 한 거 아닙니까? 근데 케네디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내가 해군 장교로서 집으로 갈 수가 없다. 그리고 다른 전함을 다시 옮겨 타는 이제 그런 장면에서 끝이 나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왜 이 이야기를 이렇게 길게 하느냐 하면은 정말 요즘 우리 젊은이들이 정말 참 취업을 못하니까 어렵습니다. 근데 우리 젊은이들이 한때는 우리 선배들은, 자기들 선배들은 소위 입도 선배까지도 했지 않느냐. 그때는 대학도 졸업하기 전에 모두 취업이 됐습니다. 실제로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한 팔십 년대로 대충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 팔십 년대는 정말 그때는 뭐 우리 이, 이 한국의 기업이 막 계속 늘어나니까 사장도 생겨야 되고 지사장도 생겨야 되고 뭐 홍콩에도 가야 되고 일본도 가야 되고 하니까 사람이 자꾸 필요하게 되죠. 그러니까 정말 이게 막 고공, 고속 비행을 하는 그런 시대니까 이 정말 계속 사람이 필요하게 되니까 대학생들이 미처 졸업도 하기 전에 기업에서 다 벌써 이 낚아채고 갔던 그런 참 행복한 시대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것도 잠시였습니다. 우리가 팔십 년 올림픽을 끝나고 구십 년대 들어오면서 여러분 그때 우리는 처음으로 이게 가문이라는 상황을 경험을 했습니다. 이 가문 당하고 여러분 그때는 얼마나 정말, 어, 창피했던지 그 가문 당한 사람들이 자존심도 상하고 왜 해필 내가, 그리고 저 정말 넥타이 메고 여러분 산에 갔다는 이야기가 그때 나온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그 선배들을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그 선배들은 그때 정말 명예, 명패라는 말도 그때 나온 겁니다. 명태를 당하고 가문을 당하고 갑자기 그렇게 잘 나가던 사람이 그야말로 날개 없이 추락을 하게 된 이런 참 슬픈 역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시대를 다 겪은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지금은 참 망망대해 그렇게, 어, 정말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기서 밀려 있었다 그러지만 그것이 정말 전부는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그 얼마 전에, 어, 읽었던, 어, 프랜시스 베이컨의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바다밖에 안 보인다고 육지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은 참 무지의 소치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바다에 정말 망망대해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어디엔가 육지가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그 육지를 찾아서 우리가 정말 희망을 버리지 않고 가야 된다 하는 이야기가 프랜시스 베이컨의 이야기입니다.
설령 그렇게 해서 육지를 발견해도 여러분 그 기쁨이라는 것은 그렇게 오래 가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정말 참 새로운 천지에 나와도 항상 권태라는 것은 따르고 매너리즘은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정말 참 어려운 시절을 어려운 시대를 지금 살아가야 되는데 참 망망한 바다라고 너무 절망하지도 말고, 그렇다고 뭔가를 섬을 하나 찾았다고 또 너무 그렇게 날뛰어서는 안 되겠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 팔십 년대 정말 입도 선매를 하다시피 취업이 된 그런 선배들도 사실은 참 구십 년대 정말 어려운 시기를 지냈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지금 이제 대개 한 오십 대 안팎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참 힘든 세월을 정말 겪어냈던 이런 정말 역전의 용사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도 정말 젊은이들이 아무것도 안 보이고 망망한 대에 놓쳐진 듯한 기분이 들지만 그러나 어딘가는 육지가 있습니다. 반드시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정말 절망하거나 주저앉거나 그러지 마시고, 아, 이게 바로 인생이다. 인생이라는 것은 정말 오락가락 오르락내리락 하게 돼 있습니다. 이게 정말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슬기가 아닌가. 그건 정말 어려워도 어려운 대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정말 체념을 해야 되는 그런, 아, 이야기. 여러분 다시 한번 제가 여러분 힘내십시오 하는 이야기로 제가 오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